오픈 더 기네스북. 세상에 이렇게 놀라운 일이 있을 수가 있나요? 지구상 최고라는 수식어가 붙는 모든 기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독특하고 경이로운 기네스북 기록들 말이죠. 세계에서 인정한 최고들의 모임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이 방송에 집중! Top class인 덕우들을 위해 준비한 오픈 더 기네스북, 함께 만나보러 가시죠. 세계에서 가장 많이 돈을 잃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최다 재산 손실 부문으로 세계 신기록을 세워 기네스북에 오르는 불명예를 안았다고 합니다. 기네스북은 지난 1월 억만장자 재산 현황을 집계하는 미국 경제 잡지 포브스 자료를 인용해 일론 머스크가 1,820억 달러, 한화 약 227조 원을 잃는 신기록을 세웠다고 밝혔는데요. 주식시장 대호황기였던 2021년에는 그의 재산이 3,400억 달러, 한화 424조 원에 달한다고 알려지기도 했었죠. 대체 일론 머스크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나 많은 재산을 잃는 데에는 지난해 65% 넘게 폭락한 테슬라 주가가 한몫을 하는데요. 연방준비제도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과 전기차 수요 감소로 인해 테슬라 주가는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지난해 10월 트위터를 인수하며 테슬라 경영을 소홀히 한다는 오너 리스크까지 불거져 그의 재산 손실에는 더욱 불이 붙었다고 하네요.
지난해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도 약 100조, 페이스북 창업자 마크 주커버그도 약 91조에 달하는 재산 손실을 봤지만 일론 머스크의 기록에는 미치지 못했다고 하죠. 일론 머스크 이전의 최다 재산 손실 기록 보유자는 일본의 소프트뱅크 손 마사요시 회장이었는데요. 손 회장은 닷컴 버블이 붕괴되던 2000년 586억 달러, 한화 약 73조 원의 손해를 입었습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가 3배를 넘는 금액으로 22년 만에 이 기록을 뛰어넘은 것이죠. 기네스북은 일론 머스크의 재산이 여전히 늘어날 수 있다며 그에게 위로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주가 급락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테슬라는 업계 2위 도요타와 시가총액이 1,000억 달러 넘게 차이나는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자동차 회사라는 말도 덧붙였다고 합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많은 재산을 잃은 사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기네스북 속 다양한 분야의 기상천외한 기록들을 읽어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새로운 기네스북 페이지로 만나요. 안녕! 오픈 더 기네스북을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이한비, 기술 조예원, 진행의 주아연이었습니다.